안녕하세요. 나은판지에서 오늘은 초콜릿 소개해 볼 건데요. 자, 무슨 초콜릿이냐면 이 초콜릿이에요. 자, 일단 뜯어서 올게요. 자, 뒷면에 이렇게 있는데 이거 여기 이 두 개가 있어요. 한쪽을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뜯어져요. 자, 이렇게 있고요. 스티커까지. 여기 스티커까지. 저는 돌고래 옷을 입고 있어서 샀고요. D네요. 얘는 D. 여기 돌고래 다 D. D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네 가지의 초콜릿이 있는데 색연필 모양이네요. 이거는 좀 파란색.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된다. 이건 보라색이고요. 이거는 주황색, 이건 분홍색, 이거는 하늘색. 하늘색. 이번엔 또 초록, 이렇게 하면 하늘색, 초록색. 근데 하늘색도 아니고 초록색도 아니고 이건 민트색이에요. 자, 그럼 이렇게 구분하면 되고요. 제가 민트색을 워낙 좋아해서 민트색은 아껴두고요. 분홍색도 좋아하니까 아껴두고요. 이거 두 개 중에 뭘 먹지? 일단 그냥 오늘은 이거 먹어볼게요. 일단 까서 올게요. 아니, 그냥 같이 그냥 영상으로 이렇게 이건 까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돌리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돌리면 짠! 안에도 색연필 모양. 이거는 갈색깔이네요. 죄송합니다. 동생들 오는 바람에 쫓아낸다고. 자, 이거는 이번엔 갈색 초콜릿인데 한번 먹어볼게요. 맛은 상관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초콜릿 맛. <laughs> 아무튼 초콜릿 맛이고요. 봉지는 이렇게 돼 있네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한 입 먹은 색연필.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난판다였습니다.